안녕하세요, 박도전입니다. 오늘 W211 벤츠 E클래스 리어 범퍼 교체하려고요. 날씨가 영하 10도 넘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세요. 챌린저 박도전.
네, 먼저 rear 범퍼를 탈거하기 위해서 트렁크 안에 rear 범퍼를 감싸고 있는 커버들을 떼줘야 됩니다. 그 커버들을 잡고 있는 클립들을 조심스럽게 빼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클립들 같은 경우에는 파손이 되면 새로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클립류들을 뽑아주실 때는 조심스럽게 뽑아주시기 바래요. 이쪽에 옆에 있는 클립도 뽑아주도록 하죠. 지금 구석 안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DIY 할 때 안 보이는 쪽으로 들어가 버리면 너무 찾기 귀찮아집니다. 네, 커버를 열어주시고 밑에 있는 클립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wheel house와 rear 범퍼가 결속되어 있는 부분을 풀어주시고요. 반대편도 똑같이 풀어주시면 됩니다. 클립이랑 10mm. 저 휠 사이즈를 up하는 바람에 공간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클립 10mm, 이쪽에 10mm.
네, 위에랑 rear 범퍼를 잡고 있는 부분이 안쪽에 있거든요. 안쪽에 10mm 볼트 두 개인데 그 10mm 볼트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침 작은 공구들이 없어서 저 안에 10mm 볼트 푸는데 정말 애먹었거든요. DIY 할 때는 필수 공구들은 꼭 준비해 두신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별것도 아닌 거에 시간 정말 많이 잡아먹어요.
A few inches later.
네, 그래서 정리하면 이 트렁크 안에 커버들, 커버 1, 2, 3 다 탈거해 주시고 이 안쪽에 10mm 볼트 2개, 그 다음에 이 wheel house에 물받이에 10mm 하나, 클립 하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볼트 10mm짜리 3개 있는데 그 걸고 있는 3개만 풀어주시면 rear 범퍼는 쉽게 탈거가 되실 수 있습니다. 저부터 사이드부터 안에 배선 커넥터들을 뽑아주실게요.
자, 이렇게 탈거가 완료됐습니다.
네, 탈거하고 나서 보니까 차량 후방 경고 센서, 그 센서 중 하나의 브라켓이 파손돼서 센서가 너덜거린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이 센서 브라켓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구조적인 힘을 받는 구조체가 아니기 때문에 에폭시 퍼티로 응급 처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퍼티를 바르기 전에 알코올로 파손된 부위를 깨끗이 닦아주고요. 장갑은 버려도 되는 장갑으로 껴주시기 바랄게요. 퍼티를 주물러줘야 되는데 퍼티가 그 장갑에 붙어서 굳거든요. 그러면 장갑을 못 쓰니까 퍼티를 적당량을 덜어서 연하게 비벼줍니다.
막 비벼. 이렇게 존나 비벼!
퍼티가 준비되는 동안에 파손된 부위에 순간 접착제를 도포해서 센서 브라켓을 순간적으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느 정도 말랐다면 이제 준비해뒀던 퍼티를 조금씩 떼서 붙여주도록 할게요. 퍼티가 굳으면 정말 금방 굳거든요. 그래서 퍼티를 붙일 때는 신중하게 붙여주시기 바랄게요. 이 오밤중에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나만 재밌으면 되죠 뭐. 네, 퍼티가 굳었고 이제 범퍼를 다시 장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은 분해 역순으로 다시 장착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리어 범퍼 교체는 완료되었습니다. 범퍼 교체 같은 경우에는 공구와 공간만 있다면 작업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필요하신 분들은 한 번쯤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